네, 안녕하세요. 십일 과 의문부사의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의문사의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이 의문사가 문장 내에서 부사 역할을 할 때 바로 의문부사의 의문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의문부사는 우리가 어, 시간이나 장소, 이유, 방법 등을 물어볼 때 이 의문사가 이 부사로서 사용이 되는데요. 어, 종류로는 시간을 물어볼 때 when, When do you leave here? 언제 여기 떠나? 과거형은 When did you leave here? 언제 여기 떠났어? 이런 식으로 과거형 의문문의 의문, 의문부사입니다. 그리고 where, 장소는 where입니다. Where is she going now? 어디 가고 있지? 그녀는 Where did she go? Where did she go? 이런 식으로 과거형의 의문부사고요. 이유를 물어보는 의문부사 why? Why are you late for school? 학교에 왜 늦었어요? 학교에 과거에는 Why were you late for school yesterday? 그리고 방법 how? How do you go to work? 일하러 어떻게 가죠? 또는 과거형 일하러 어떻게 갔죠? How did you go to work yesterday? 또는 last night 이런 식으로 과거를 나타내는 말들과 같이 쓰이기도 합니다.